안녕하세요. 노노그램 퍼즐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노그램 퍼즐보드 이십 곱하기 이십, 이십 번째 문제, 음식, 피읍, 키역, 니은, 키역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파란 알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품 구매하실 때 그 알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제가 파란색 아크릴과 빨간색 아크릴, 더 많은 색깔을 하고 싶긴 하지만 어, 이게 또 아크릴도 사와야 되고, 자, 그리고 구, 둘, 둘. 요즘 제가 뭐가 있냐면 둘, 둘 띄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저도 지금도 연구하고 있거든요. 노노그램을 어떻게 하면 더 뭔가 더 좋은 계산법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자, 십삼이니까 아래 위로 세 개, 그리고 일 밑에 있고 일 띄고 이가 또 있으니까 일, 이 띄고, 여기는 구일일이가 있네요. 그러면 합쳐서 십삼이에요. 십사, 십오, 십육. 십육이니까 오부터, 오부터 오, 육, 칠, 팔, 구. 얘도 되겠네요. 십사, 십오, 십육, 십칠이니까 사부터 사, 오, 육, 칠, 팔. 칠일일이 한번 볼까요? 구, 십일, 십이, 십삼, 십사거든요. 십사면 빼면 육이니까 딱 칠 됩니다. 얘는 십삼, 십사, 십오, 십육이니까 십육이니까 오 번, 육 번. 오일일사는 안 될 것 같고요. 십육. 십육은 십육은 가운데를 중심으로 아래 위로 열여섯, 여섯 칸씩 둘 수 있습니다. 이십, 이십은 알을 사백 칸 놓잖아요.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자, 십이. 십이는 가운데를 중심으로 좌우로 두 알씩. 십사. 가운데를 중심으로 좌우로 네 칸씩.
어. 자, 칠, 육입니다. 칠, 육인데 지금 여덟 번째 칸에 알이 들어가 있어요. 일곱 번째 칸에 들어가 있고, 그러면 이게 육이고 이게 칠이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반대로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육, 육입니다. 육, 육. 육, 육이니까 얘가 여기까지 오고 얘도 여기까지 오면 여섯 개가 됐죠? 그리고 얘도 여섯 개니까 이렇게 연결이 되겠네요. 처음으로 한 줄이 완성됐습니다. 육, 칠, 육, 칠이니까 일단 여기까지인데 만나고 나니 육이 완성됐어요. 칠, 칠은 그럼 얘가 한 덩어리겠죠? 여섯이니까 한 칸만 두고 채울 수 있습니다. 십육은 좌우로 여섯 칸씩인데 이게 한 덩어리잖아요. 그러면 그냥 일단 연결해 줍니다. 연결해 주고 났더니 이게 십육이 딱 십육이에요. 좌우로 두 칸씩 비우면 네 칸이 비운 거죠. 일, 십일, 일. 십일은 원래 가운데를 중심으로 한 칸 한 칸. 근데 일이 있으니까 이렇게. 자, 그럼 이게 팔이거든요. 구, 십, 십일. 얘가 연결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얘가 일입니다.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구거든요. 얘도 연결이 안 돼요. 그러면 얘가 일입니다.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칠, 일. 그러면 여기 보면 음, 얘가 칠이, 칠이겠죠? 근데 얘가 일일 순 없어. 그죠? 여기가 일이 있으니까. 그럼 얘랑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연결하고 났더니 칠이 완성됐네요. 그러면 일, 칠, 일이 완성됐습니다.
자, 삼, 이, 삼. 이거를 보아하니 얘가 삼일 것이고 얘가 이일 것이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애가 삼이겠죠. 그러니까 딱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일, 이, 일, 삼, 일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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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 그러니까 얘도 하얀 알. 이, 일, 이. 그러면 얘가 이일 것이고 쟤가 일이겠죠? 이, 일, 얘가 이겠죠? 오, 오, 오가 여기까지 오고 얘도 여기까지 오고 그러면 두 칸을 띄고서는 다 하얀 알입니다. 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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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은 몰라요. 삼, 팔, 삼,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까지 와요. 삼, 일, 이, 삼, 사, 오에서 만들어서 육, 칠, 팔. 위에 밑에 십육이 있네요. 십육이니까 좌우로. 자, 이게 지금 현재 세로와 가로를 한 번씩 보고 한, 한 겁니다. 자, 이제 또 다시 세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가 여기 못 들어오죠? 그리고 또 여기도 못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기 하나 들어올 수 있겠죠? 왼쪽에 사가 있으니까 육 여기까지 올 수 있고, 아, 그리고 여기는 안 되고 여기도 안 됩니다.
사, 십육에서 두 칸 더 내려왔죠? 그러면 이렇게 오, 일, 일, 사. 얘가 오겠죠? 오, 일, 일, 사인데 얘가 사랑 될 수가 없네요. 그죠? 그럼 일, 이, 삼, 사. 그럼 얘는 일이에요. 칠, 둘, 둘, 칠. 여기 칠이 있으니까 칠, 둘, 둘, 셋. 그러면 얘는 둘이겠죠? 그러고 나면 둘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 자, 칠. 여기 지금 육, 칠, 일, 이. 아직 모르겠어요. 구, 둘, 둘, 둘. 십삼. 여기 쳐야겠죠? 일, 이. 그러면 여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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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 됐네요. 찾았네요. 그죠? 삼, 삼, 일, 일, 이. 이 됐고, 일. 여기 어디 일이 있나봐요. 삼, 삼, 일, 일, 이. 그러면 여기 어디 일이 있어요. 삼, 사. 삼, 사, 일, 일, 이. 구, 구, 일, 일, 이니까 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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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여기 둘이 한 번밖에 못 들어오고 여기 한 번 더 있겠죠? 칠. 이렇게 하고 일, 일, 이 몰라요. 육, 육, 둘, 둘, 셋. 얘가 둘일 것이고 그러면 여기 또 둘이 있겠네요. 오, 오, 일, 일, 사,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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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사. 십육. 아직 몰라요. 육. 육은 여기 못 오죠? 여기도 못 오고 여기도 못 옵니다. 삼 번부터 사, 오, 육. 사는 여기 못 오죠? 못 와요.
일, 이, 삼, 사. 사. 됐죠? 그러면 여기가 다 하얀 알. 자, 이제 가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은 여기서부터 시작했겠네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여기 채워지고 십이. 십이는 여기까지. 그러면 채워졌죠? 십사는 어, 십사가 지금 된 거예요. 칠, 육, 여기는 이렇게. 또 중요한 건 여기 위에 삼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채워집니다. 자, 일, 십일. 아직 어딘지 모르지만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러면 여기는 아닌가 봐요. 아, 이거 뭔지 알겠네. 삼, 이, 삼. 여러분도 좀 아시겠네요. 삼, 이, 삼, 일, 이, 일, 이, 일, 삼, 일. 그러면 여기가 하얀 알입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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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오니까 사, 오. 이, 일, 이, 이, 일, 이 완성됐네요. 오, 오, 모르고 삼, 삼. 이게 여기서 떨어졌죠? 자, 얘가 연결되면 사이기 때문에 연결되면 안 돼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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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자, 사. 사 됐죠? 여기도 사니까 연결하면 됩니다. 육, 십육, 여기 십사. 자, 세로 사니까 육, 육 됐네요. 그죠? 십육, 여기까지 오고 마감. 칠, 이, 이, 삼이니까 칠, 이, 이, 삼, 칠, 이, 일, 이 여기 막아주죠. 그리고 이, 구, 둘, 둘, 구, 둘은 여기입니다. 왜냐면 오 여기 막혀 있거든요. 자, 삼, 삼, 일, 일, 이, 삼, 삼, 일, 일, 이. 자, 팔, 둘, 둘, 둘. 근데 여기는 여기까지 와야 되네요. 팔, 둘, 둘이니까 칠, 일, 일, 이, 칠, 일, 일, 이, 육, 둘, 둘, 셋, 오, 일, 일, 사, 십육도 여기까지. 육, 사. 자, 삼, 팔, 삼 가로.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 십사. 십사가 딱 자리가 남았네요. 네, 정답은 팬케이크입니다. 팬케이크. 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